Begun, and you are already behind.
여기 단말기 돼요. 어우, lag 걸려.
어디 lag 걸리는지 한번 봅시다.
진짜.
어? 아이언맨? 아직은 lag은 없는데 한 댐 넘어가면은 lag 생길 것 같아.
그래도 lag이 약간 있는데요.
그러니까 약간 잔lag은 있긴 한데.
네. 59경 있는 분.
뭐야, 여기 없어? 베스트 상자도 몇 개 없네.
아이,
왜 이렇게, 아, 저 죽는 거구나.
Gatling이라도 얻어야 되는데.
멀다.
아, 지금 power armor도 못 찾고 안정화 있는데.
<laughs>
안정화 꼈어요.
픽서 TV 죽었네. 설마 저기 핵가방 있는지만 봐야지.
오케이. Gatling 찾았다. 네, 뭐 있어요?
휘주씨 그거예요? 폭발물이면 따봉. 그러면은 Gatling인가 보다.
59경?
59개.
아, 59경이구나. 그쪽에 그것도 있어요? 중화기 버블에도? 없어요?
이게 <coughs> 저기 엄지척이란 단어를 듣고 쓰는 것 같은데.
어딨어요?
<laughs>
어디 갔어요?
응?
아, 저기 있구나.
나 찾아요?
아, 뭐야. 응? 어떻게 된 거야? 없잖아. 아, 개새끼야. 야, 이 새끼야, 내놔. 59경 당장 내놔. 야, 이 새끼야. 야, 28새끼 59경 내놔. 내놓으라고, 59경. 50 machine gun, 50 MG, 50 MD, 50 MG. Hey man, 50 MG. 아, 저 씨발 새끼 맞나? <laughs>
구해봅시다.
와, 저 개새끼 봐라. 아, 씨. 파워머브 아무도 못 찾네, 생각해보니까. 없어, 파워머. 팀 채우기 하지 말죠. 아이씨, 진짜. 팀 채우기 하지 마요, 이제. 이런 개트롤 새끼.
응? 여기 power armor 있어요.
네.
갑시다. 뭐야? 핵가방 많은가 보네.
아이언맨 죽었네. 가방을 먹을라나?
해변 갑바는 뭐 그닥 문제 없는데 중앙기 버블 애들 먹었으면 좋겠어.
뭐야, 전마 안 쓰네.
Candidate, this area will be engulfed in flames soon. Prepare to move to safety.
앞에, 예, 상자 먹어요.
아, 수제소총이에요. 전마 잡아?
저는 못 잡아요. 전투 저격. 방어복은 먹어야겠다. 결국 먹었다. 핵가방 2개. 확실히 핵가방은 2개예요, 지금.
구급상자 근데 다들 펑 맞출 때 구급상자 같은 거 넣어요? 구급상자?
그게 뭐예요? 구급상자?
그러니까 그 과학 있는데 과학.
그러니까 내용 어떤 퍽인데.
구급상자 스팀팩 이른 책을 45% 더 많이 회복합니다.
아, 그런 건 안 써요.
이거 빼고 그냥 저거 넣어야 되나?
Candidate, a launch has been detected. If you wish to survive,
그냥 저 뭐지?
잠깐, 일단
avoid the blast.
근처에
어디다 썼어?
적이 있을 수 있다는 뜻인데. 일단 떨어지는 거 봐서.
응? 총소리. 아무도 안 들었네.
일단 렉은 없는데.
전 좀 있는 것 같아요.
잠깐만.
아,
오두막 쪽 소리 들려요?
뭐야, 그래픽
아, 잠깐. 저 직소가 지금 핵가방 가지고 있는 애 죽였는데 뜰 거예요. 뜨면은 만약에 가방 먹는 소리 들린다 그러면 빨리 달려서 가야 돼요.
어디로요?
이쪽에서 소리 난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최대한 간격을 좁혀야 되니까. 먹었죠? 달려요.
먹었다.
제가 일단은 근데 다시 한번 확인해. 아, 섰다.
우리 쪽 아니에요.
아, 이 앞에 있네. 봅시다. 일단
희주씨 방호복 챙겼어요?
방호복 내가 챙겼어. 있는 거.
저 방호복 있거든요? 드실래요, 하나?
잠깐 이거 죽는 거 보고.
아, 에이, 한 명밖에 안 죽었어.
잠깐 쉬조시 있는데 집 제가 들어가서 해킹 좀 할게요. 집 위에서 적 좀 봐주세요.
네.
폭발 지역 안에 둘 들어갔어요. 일단 저희도 저희 근처에 없으니까 일단 갑시다. 여기까지 괜찮고. 여기 제가 지금 ping 찍은 데 있잖아요. Ping 찍은 데. Ping 찍은 데 저기 있어요.
네.
적 올 거예요.
아, 그래픽 약간 높여놨더니만, 씨. 못 걸리네.
If you wish to remain safe from the storm, you may want to move toward the eye.
갑시다. 저희 시계 반대 방향으로. 지금 핵손에는 다 그 스크린샷 올려놨거든요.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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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! 앞에 적!
컷.
뭐 아무것도 없잖아. 아, 잠깐.
뭐야 진짜 씨.
재정엔 전마 저거 빨개 벗고 우승하는 거 그거 하는 거 같은데.
여기 59경은 있는데 탄이 없어요. 여기 59경 두 개나 있네요. 탄이 없네.
괜찮아? 탄은 뭐 누가 먹었겠지. 소리 나요? 앞에. 저기 있대요.
아, 저기 가지 마요.
어씨. 오케이. 여기 있다. 집 있어요, 집.
개 좀 잡아, 개.
컷. 야, 안 좋은 좋다, 얘.
어, 뭐야?
나세요.
One more group that will never have to face the decision of who will be overseer.
하나는 핵손 친구예요. 아, 야, 저 친구 살리지 마. <laughs> 아, 살려요, 살리고.
살리지 마, 살리지 마. 오케이.
어? 살렸다. 그놈 저기 이쪽에서 올 거예요. 이거
59경 구했습니다. 탄은.
150 방향으로 올 거예요. 150 방향. 어, 소리 들립니다.
Nice.
One more group that will never have to face the decision
안정화 좋다. 와, 씨.
시체 어딨어?
of who will be overseer.
날아라, 시체야.